이 키움증권에서 버킷스튜디오에 대해서 라이브커머스 신사업 성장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면서 지금이 매수 기회다라고 의견을 밝혀줬는데요. 대표님, 아, 어, 마그마 선생님, 이런 좀 기사들이 많아요. 어떤 증권회사에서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좀 매수 의견을 레포트처럼 이렇게 보여주는 기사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음. 그거는 우선은 이제, 음, 솔직히 요즘에 코로나 이후에 수급이 좋아지면서 유동성 장세니까 좋았지.
네. 네.
굉장히 좋았는데 요즘에는 좋았지만 앞으로도 좋을까는 모르겠다.
네. 네.
이게 왜냐하면 시장이 지금, 어, 시장이 좋을 때는 좋게 매수 의견 내는 것들이 다 그 수급에 맞게 가는 경우가 많은데 시장 자체의 수급이 좀 빠지거나 뭔가 테이퍼링 우려가 뭐 이렇게 좀 아까 조정을 받게 되면은 또 안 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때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게 나의 생각.
음. 아. 네. 네. 어.
그래서 그러면은 그때 그때 by case by case, 그냥 종목별로 봐야 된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렇게. 그리고 증권사의 말들은 한번 읽어볼 필요는 있다.
음.
읽어보면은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나도 많이 읽어보긴 하는데 조금 시각에 따라 다르게 보는 경우가 있는 거지.
네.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아까 전에 바이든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 때문에 가상화폐가 죽을 것 같다라고 이 리포트가 나오는 게 있는가 하면은 그런 것들도 내용들을 보면 쫙쫙쫙 있지만 또 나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생긴 게 왜 생겼는데 이거는 근본을 따져보면은 이런 걸로 없어질 거면 진작에 없어졌지.
아. 맞아요. 네. 음. 근본을 따져보면 맞아요.
그래갖고 이거 사람들은 편안한 금융생활을 위해서 가상화폐를 투자하는 게 아니라 가상화폐의 시세를 먹기 위한 코스닥 잡주처럼 투자를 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안 없어진다라는 게 나의 생각.
음. 네. 음.
이런 것들은 생각의 차이인 건데 나는 내 생각이 훨씬 더 현실적이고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투자에서 성공을 했었고 그런 거고 하기니까 그렇게 보고.
맞아요. 음. 네.
자, 우리가 버킷 스튜디오는 나이스, live commerce, live commerce는 미래인 건 맞아.
네.
왜냐면 네이버도 live commerce 하잖아.
맞아요. 네이버 쇼핑.
라이브, 네이버 쇼핑, live commerce로 이제 굉장히 아마 아나운서들도 live commerce의 그런, 그런 니즈는 그러니까 그, 그런 섭외는 많이 올걸?
맞아요. 요즘에 부쩍 이 쇼호스트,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 채용이 엄청 많아졌더라고요.
음. 음, 그거는 이제 계속 live commerce로 뭔가 생생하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홈쇼핑이랑 live commerce가 다른 점은 이거 꼭 알아야 되는데 홈쇼핑 같은 경우는 단방향이야.
네. 맞아요.
live commerce는 쌍방향이야.
실시간 소통 계속 계속.
너가 얘기하면 내가 얘기하고 이렇게 지금도 쌍방향으로 할 수 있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그 그런 부분들이 이슈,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요즘에 원하는 것들, 이걸 좀 더 물어보고, 잠깐 이건 어떤 건지 물어봤을 때 대답을 해주면서 이런 것들, 그 안에서 또 그 안에 경쟁이 붙어서 빨리 팔리고 뭐 이런 것들까지 있는데, 이런 live commerce의 시장은 계속 커진다.
네. 그쵸. 맞아요. 그쵸. 음. 네.
그리고 사실 자사 채널에서 에어팟, 에어팟 프로를 이 분 만에 완판했다.
네.
아무튼 네.
맞아요. 삼월에.
아, 이 분. 근데, 근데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는 원래 그냥, 그냥 나와도 살 사람들이 <laughs> 많, 많은 건, 그거는 뭐야, 여기 물량 있네 하고 그냥 사는 그런 개념인 거지.
맞아요. 그건 그래요. 아, 그건 그래요.
이게 그런 거지. 이게 여기가 막 엄청 유명해서 그렇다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다라는 거 먼저 체크를 먼저 하고, 그러니까 아니, 에어팟, 그러니까 그 애플 제품들은 기다렸다 사람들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애플 제품들을 잘 팔았다는 거는 신뢰하지 말아라.
<laughs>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그거는 그냥 살 사람들이, 오, 보이면 그냥 산다.
네. 맞아요.
어차피 정가에 사니까.
네.
어, 조금이라도 깎아준다고 뭐 더 사고 이런 게 아니다.
음.
그냥 그 애플 빠들의 그런 그 팬덤은 우리가 정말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다.
<laughs> 네.
네, 그냥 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라, 그게 이제 버킷 스튜디오의 뭔가 이런 그런 강력한 힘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그거는 좀 사기인 것 같고.
<laughs> 음. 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live commerce의 구매 전환율은 일반적인 이커머스 구매 전환율보다 훨씬 뛰어나다.
네. 음.
이걸 이제 수치로 보여줬는데 이거는 굉장히 설득력 있다.
네.
구매 전환율이 영 점 삼에서 일 퍼센트였는데 이커머스, 근데 live commerce는 오에서 팔 퍼센트다.
어. 네. 네.
엄청난 구매 전환이지. 네, 진짜 엄청 웬만하면 사고 또 산다는 거야.
맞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은 live commerce의 그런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고, 자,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이 기업을 놓고 봤을 때 라이브, live commerce의 최고 기업은 사실 그냥 그 네이버인데 <laughs> 네, 네, 네이버는 너무 네이버니까 버킷 스튜디오를 봐보자.
네. 음, 앞으로의 성장성도 높고. 네, 버킷 스튜디오. 네, 네이버 쇼핑. <laughs> 네. <laughs> 네, 버킷 스튜디오.
일단 버킷 스튜디오 같은, 버킷 스튜디오는 우선은 지금 이제 시가총액은 구백사십억. 굉장히 작죠. 이건, 이건 너무 작죠.
구백사십억.
너무 작은데, 너무 작아도 조금 불안.
네.
자, 그런데 이제 작년에 버킷 스튜디오의 그 이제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너무 낮다.
음, 너무 낮다.
이게 매출은 많이 나.
영업이익이.
매출은 뭐 작년에도 많이 올랐죠.
네.
그러니까 작년에 live commerce가 안 오르면 문제가 있는 거지.
그쵸.
네. 근데 작년에 영업이익이 재작년, 재작년보다 더 줄었어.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뭐 한 재작, 이천십구 년도에 팔억이었으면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는 사억 뭐 이런 거지.
음, 네.
그리고 분기 실적도 지금 좋지, 어, 지금 이천, 어, 삼월 달에는 좀 괜찮긴 했는데 좀 좋진 않고.
네. 음,
그리고 근데, 근데 이제 인바이오젠에 이백삼십삼억을 또 투자를 했네.
네.
음. 신규 사업을 이제 버킷 스튜디오로부터 인바이오젠이 이백삼십삼억을 투자를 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
네.
그리고 어, 이런 투자를 한 건, 이건 왜 투자했는지 좀 봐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네.
어, 선도자, 이, 이 지금 여기서 투자한 곳은 맘스터치, 조스떡볶이, 씨지브이 등 다양한 프랜차이즈 제품을 납품하여 경쟁을 입증하고 있다.
네.
이런 프랜차이즈 제품에 이제 문, 그 하는 건데, 맘스터치 요즘에 움직임 좋던데. 자, 아무튼 지금 이런 부분들도 어찌됐든 live commerce에 이용을 하겠다는 부분으로 투자를 한 것 같은데, 자, 또 지난 말에는 미국 유전자 분석 회사인 제노플랜에 백억을 투자했고, 어, 여기는 자가키트 기업이에요.
음. <laughs> 네. 네. 음.
자, 이제, 어, 자, 우선 제노플랜에도 투자하고 지금 인바이오젠에도 투자하고 뭔가 바이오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버킷 스튜디오인데, 인바이오젠 또 물류 이쪽도 많이 투자를 하고, 음, 굉장히 투자를 또 크게 하고 있네요.
네. 네.
자, 이런 걸로 봤을 때, 음, 자, 결론적으로 버킷 스튜디오는 지금 바로 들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버킷 스튜디오. 오, 지금 들어가도 좋다.
네, 지금 바로 이만 이천삼백 원인데 이제 이천이백 원, 이천 원 이 초, 초반에 그냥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우선은 투자 자체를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 이런 투자들에 대한 것들이 뭔가 이제 이런 것들이 나중에 하나 이슈는 올 것 같다.
네.
네, 이게 버킷 스튜디오를 들어가기 괜찮다고 하는 이유는 손절 라인이 너무 깔끔해.
아. 네. 손절 라인이 깔끔하다.
네, 소, 네, 손절 라인은 그냥 천육백 원.
천육백 원.
천육백 원 손절 라인 잡기가 너무 좋다.
네.
손절 라인이 좋다는 거는 위로는 무조건 열려있고 손절 라인 안 오면 그냥 들고 간다는 거거든.
아.
그런데 이게 거의 월봉적으로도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 기간이 굉장히 길었고 매집 기간이 길다면 길 수 있고, 그동안 또 활발한 투자를 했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의 라이브 커머스의 그 정체성이 있고, 여기에 돈을 못 벌지만 어쨌든 돈을 막 굉장히 잘 굴리고 있어요.
네. 그쵸. 음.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이 뭔가 그동안 매집한 거 플러스 이런 투자들, 그런 거에 대한 테마성들, 그리고 라이브 커머스 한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이 버킷 스튜디오에는 큰 자기의 좋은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하고 실적 이런 것들을 뭐 떠나서 이렇게 투자 같은 걸 많이 해요.
네.
투자를 많이 하는 거에서는 실적을 볼 때 좀 더 꼼꼼하게 봐야 되는데, 지금 흐름으로 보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은 투자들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고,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얘는 급등 여력이 있다.
음. 어, 네. 급등 여력이 있다.
급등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미래 성장성적인 그, 그, 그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테마성이 굉장히 짙다.
네.
그리고 시가총액이 천억 이하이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가벼워서 이거는 내가 들어간다면 일억 중에 오백 정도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먹으면은 조금 먹을 것 같지 않고 한 두 배 이상은 좀 보고 크게 길게 한번 홀딩해서 가면은 급등 여력이 백 퍼센트 있을 것 같은 어느 게 버킷 스튜디오입니다.
네. 오백 정도. 음. 네.
그래서 체크하시고 어느 정도 이거는 투자의 판단이니까 체크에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시, 내가 일억이면 오백 들어간다.
네. 네.
그러니까 비중을 많이 들어갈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우선은 뭐 재무가 안 좋고, 그리고 이제 투자는 많이 했지만 어쨌든 뭐 시가총액이 너무 작기 때문에 깨지고 여기서 또 횡보하면 육 개월도 더 횡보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어차피 호재가 나왔어도 잠깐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빠졌단 말이야.
네. 그쵸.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수급이 들어온 건 아니란 말이야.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얘는 좀 조금 담아놓고 좀 지켜본다.
음.
하지만 이거는 밑으로보다 위로 많이 열린 건 확실하다 라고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할게요.
네. 아. 네.